자, 봉크코인 가족분들 차트 보는 김서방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1시 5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봉크가 지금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단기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 밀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도 그렇게 썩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지금의 자리가 좀 중요한 이유가 보시면은 자, 요 자리, 그죠? 이때 저항을 받았었던 자리를 요 지점에서 돌파해 주고 나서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 줬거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막혀서 흘러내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지점, 돌파가 나왔었던 요 지점, 과거에 저항을 받았었던 그 지점에서 딱 지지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그죠? 그래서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것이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고 무너지는 어떤 현상을 보여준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 어디까지? 요 지점, 그죠? 요 지점까지, 이 정도 가격대 구간까지는 downside가 더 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점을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의 자리를 지켜내면서 횡보할지라도 지키면서 일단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 자리는 봉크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왜냐면 이 바닥에서 쌍바닥을 한번 만들었을 때 만들고 나서 상승을 만들어 준 거잖아요. 그리고 이 상승이 1차 바닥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이 막혔던 자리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고점이 막히고 다시 내려가서 저점 잡고 다시 올려놨죠. 그래서 이 자리를 크게 보면은 또 쌍바닥 W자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W자 패턴을 뚫어낸 자리가 바로 이 지점이고, 그래서 지금의 자리가 그 지점에서 딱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지점을 강력하게 버텨주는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버텨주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이 버텨주는 힘보다 매도세가 더 강하다. 그죠? 이렇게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흐름들, 세력들의 어떤 수급의 심리를 다 알고 있어야지만 이런 지점들, 지지와 저항, 거기에 따른 어떤 세력들의 수급의 심리를 이해하고 있어야지만 이 주가의, 이 가격의 방향성, 그죠? 이 캔들의 방향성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봉크가 그러면은 지금 왜 빠지냐? 전체적으로 지금 밈코인들이 최근에 빠지고 있는 현상들이 보이고 있는데, 밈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좀 가격 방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게 이더 계열이에요. 이더 계열. 그죠? 그나마 이더 계열이고 이더리움 쪽이 가격 방어가 제일 잘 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더리움 쪽에 매수세가 많이 몰리면서, 그죠? 밈코인 쪽의 하락이 좀 더 크게 나오는 경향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시장의 어떤 흐름들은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냐면 밈코인 자체는 사실상 크게 용도가 없어요. 말 그대로 밈입니다. 밈. 그죠? 용도가 크게 없습니다. 근데 밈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실리면서 그 밈이 강하게 올라가는 어떤 현상들이 생기기도 하죠. 그죠? 계속 그랬었고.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필요성에 따른 어떤 코인이라고요. 그죠? 이더리움이 최근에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계속 이슈를 받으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이더리움의 어떤 결제 시스템 그런 방식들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더리움 쪽으로 매수세가 많이 몰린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이 코인들 시장에서도 어떤 트렌드가 있냐면 우리가 항상 코인에서 트렌드를 읽어야 됩니다. 트렌드. 어떤 트렌드가 있습니까? 필요에 따른, 그러니까 이 코인이 실제로 필요한 어떤 역할을 하냐, 어떤 역할 부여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매수세가 몰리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어떤 내용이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고 기술적인 공유가 있는 코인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제가 봉크를 지금 분석하고 있지만 뭐예요? 봉크보다 추후에 이번 조정이 끝나고 나면 밈코인들보다는 실질적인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봉크가 가격이 안 올라간다는 건 아니에요. 봉크는 지금 솔라나 생태계에서 있는 밈코인이고, 그죠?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밈코인들은 한 번씩 조정을 받고 나서 상승장이 나왔을 때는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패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더리움 계열들이 올라갈지라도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밈코인들은 우리가 눈여겨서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봉크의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고 있는 지표를 보시면은 이 봉크가 여기서 매수 타점이 나왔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 지점에서 또다시 매도 타점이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표만 보고 매수 매도를 했더라도 여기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매도 해가지고 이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상승률이 더 세게 나왔더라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겠고, 만약에 이런 매도 사인이 좀 더 늦게 나왔더라면 더 작은 수익을 볼 수도 있었겠죠. 그죠? 약간의 수익을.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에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는 돈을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돈을 잃지 않는 투자. 그죠? 어떤 사람들이 그럽니다. 제가 지표를 사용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항상 지표 매매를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지표를 안다고 해서 전부 다 돈을 버는 게 아니다. 지표라는 거는 굉장히 많고 지표를 혼합해서 여러 개를 혼합해서 그거를 잘 활용할 줄 알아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저한테 댓글로 그러더라고요. 지표는 후행 지표다. 그죠? 후행이다. 투자에 있어서 지표란 후행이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후행이 맞습니다. 근데 후행이어도 지표를 활용하고 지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뭘까요? 후행이어도 안전하기 때문이에요. 잘만 활용하면. 그죠? 증명을 하잖아요. 지표가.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 나왔고 이 자리에서 매도 타점 나왔고 이만큼의 수익 볼 수 있었고, 그죠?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 나왔고 이 자리에서 매도 타점 나왔고, 그죠? 화살표가 뜰 때마다 이게 매도, 이게 매수, 그죠? 이만큼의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지표가 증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선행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후행이 아니라 선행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걸 보고 있는 거냐면 모멘텀과 재료, 차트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바닥에서 잡기를 원해야 합니다. 바닥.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바닥에서 한번 운 좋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땅바닥, 밑바닥에 들어가서 맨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는 어떤 그런 분석들은 사실상 꿈에서나 할 수 있는 분석이에요. 꿈에서나. 근데 계속 이런 모멘텀과 차트와 그런 것들을 분석해서 선행적으로 분석해야 된다. 이런 어떤 잘못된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거기에 심취해서 나도 바닥에서 잡아봐야지, 물량을 모아봐야지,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만약에 못 올라가고, 그죠? 이게 바닥이 아니고 더 빠져버리면은 내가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아니니까 어떻게 돼요? 대응을 못하다가 그냥 계속 손실만 늘어나는 거예요. 이런 경우들이 태반이라고요. 이런 경우들이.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결국에는 투자에 있어서 큰 돈을 벌건 작은 돈을 벌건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지표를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어떨 때는 많이 벌고 어떨 때는 조금 벌더라도 지표로 결국에 돈을 잃지 않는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지표를 통해서 충분히 돈을 잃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성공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뭐예요? 지표를 혼합해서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MACD 지표를 활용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그죠? 이런 지표와 혼합해서 사용한다면은 뭐예요? 우리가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 완전히 바닥은 못 잡을지라도 무릎에서, 발목에서, 그죠? 무릎에서 살 수 있는 정도까지는 우리가 지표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머리에서 못 팔더라도 어깨에서 팔 수 있을 정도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봉크 말고도 리플이라는 코인을 보여드리면 리플 잘 아시죠? 자, 리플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보시면은 리플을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면 바로 요 자리 날짜로 보시면은 2024년 11월 10일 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자, 이때 왜 알려드렸어요? 신호가 정확하게 떴거든요. 그죠? 보시면 783원 이 자리에서 신호가 정확하게 떴고 이 자리에 화살표가 떠있죠. 리플을 제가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고점까지 4,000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700원짜리가 4,000원대까지 올라갔으면은 400%가 넘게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엄청난 폭등이 나와줬죠. 제가 근데 어떻게 700원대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바로 지표입니다. 근데 이 지표가 이것만 떴다고 해서 매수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표를 두 개를 혼합해서 보고 있는데 이게 떴을 때, 그죠? 11월 10일 날 떴을 때 이 자리에서 뭐예요? 위에 올려보시면 바로 이때 이 자리, 그죠? 이 위치에서 어떤 식의 모습이 보여졌냐 확대해서 보시면은 확대해서 자, 바로 이 자리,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왜 알려드렸어요? 바로 이 녹색 점이 보이시죠? 이 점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준비를 하라는 신호예요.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 하얀색 중심선이 보이실 거예요. 하얀색, 그죠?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이 하얀색 보이시죠? 하얀색 중심선이 보이는데 여기를 뚫어주는 지점이 나옵니다. 바로 요런 자리, 그죠? 요런 자리. 그 자리를 딱 보면은 11월 10일 자리입니다. 그죠? 정확하죠? 뚫어주는 자리. 하얀색을 뚫어줘서 이 위에 이 중심선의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올라서는 첫 번째 자리, 이 하얀색 위쪽으로 올라서는 첫 번째 자리를 딱 본 거예요. 그 자리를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서도 스페셜 지표에서도 매수 신호가 나왔네. 그죠? 그러니까 매수 신호가 두 개가 잡힌 거예요. 11월 10일 날. 그래서 동시 신호가 이렇게 잡히는 자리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 자리가 뭐예요? 강력한 매수 신호가 된다. 그랬을 때 강력하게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11월 10일 날 제가 2024년 11월 10일 날 이거를 정확하게 체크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보시면은 2024년 11월 9일 날 저한테 신호라고 문자 보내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신호라고 보내신 분들에게 제가 11월 10일 날 답장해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차트 보는 김서방입니다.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습니다. MACD와 스페셜 지표 동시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다. 종목명은 리플이고 가격은 783원 구간에 진입해라. 업비트 기준으로. 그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급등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죠? 급등 나와줬다.
저도 매매에 참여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리플 11월 10일 날짜 보이시죠? 2024년 11월 10일 날 783원에 1000만원 들어갔습니다. 그죠? 그리고 7월 24일 얼마 전에 2주 전에 4,300원에 제가 매도를 했어요. 5,600만원. 시장에 조정의 흐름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7월 24일 날 매도를 한 거예요. 근데 리플은 생각보다 가격 방어를 잘해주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조정의 흐름을 어느 정도는 제가 예측을 해서 7월 24일 날 먼저 던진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에게도 말씀드리고, 4,300원에 5,600만원, 그죠? 4,600만원의 수익을 본 거예요. 이렇게 신호 지표만으로도, 그죠? 두 가지의 지표를 활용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2024년부터 25년까지 리플을 검색해서 지금 조회한 거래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미지로 장난질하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스크롤 되죠. 실제 업비트 제 계정 화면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실제로 이렇게 가격 변동이 보이시죠? 가격 변동되는 거. 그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봉크 우리 가족분들에게 신호 종목을 좀 보내드리려고 해요. 지금 시장이 좋지 않지만 물론 봉크에 대한 대응도 제가 도와드리고 있지만 봉크 말고도 또 상승 신호가 강하게 잡히는 종목들, 바닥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잡으면은 최소 300-400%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제가 알려드릴 거고, 정말 많이 올라갈 때는 300-400 이상, 그죠? 300-400% 이상 올라갈 때가 많고, 적게 올라가더라도 50에서 한 100% 정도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신호 종목을 받으시면 되겠고, 자, 신호 종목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 번호 010-5901-5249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신호라고만, 간단하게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봉크 가족분들께 제가 강력한 신호가 발생된 급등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봉크를 조금 더 보실 건데 어디 갔냐? 자, 2주 만에 시가총액이 27조 원 증발했다. 가파른 밈코인, 그러니까 밈코인들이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사실 무너지고 있는 게 맞거든요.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게 맞고, 지금 그나마 리플 같은 경우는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나머지 뭐 시바이누 이런 것들, 밈코인들 가격 다 폭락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앱토스 이런 것들, 앱토스는 뭐 밈코인이 아니긴 하지만 뭐 도지코인 폭락 나오고 있고, 봉크도 많이 올랐다가 빠지고 있고, 그죠? 많은 그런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샌드박스 빠지고 있고, 아비트럼도 빠지고 있지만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그 이더 계열에서 지금 가격 방어가 좀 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죠? 가격 방어가 최대한 되고 있어요. 그래도 다른 코인들보다는 하락폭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그동안에 좀 올라오기도 했고, 그죠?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지금은 추가가 안 돼 있지만 체인링크도 아마 가격 방어가 나쁘지 않게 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더 계열 쪽은 좀 괜찮고, 뭐 트론도 괜찮죠. 왜냐면 트론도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결제 관련해서 이슈가 있거든요. 그죠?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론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서 추천을 드렸었어요. 보시면은 자, 차트 보는 김서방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트론을, 자, 보이시죠? 트론. 이게 날짜가 언제냐면은 트론 날짜가 7월 30일, 그죠? 7월 30일이고 봉크는 제가 매도 타점을 드렸습니다. 언제 드렸냐면 7월 18일 날, 그죠? 7월 18일 날 봉크 매도 타점을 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봉크가 매도 타점이 안 잡혔거든요. 일단은 다시 트론으로 넘어와서, 자, 트론 제가 날짜 언제라고 했죠? 7월 30일이죠. 이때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죠? 시장이 지금 하락장이 나왔는데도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올라갈 종목들을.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서 트론 추천합니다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됐죠? 트론 7월 30일이면 언제예요? 이때죠. 그죠? 이때 제가 이 저점 자리에 잡아드리고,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 자리 저점 자리 잡아드리고 7월 30일 날, 그죠? 그리고 나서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 고점에 지금 부딪히긴 했지만 상승 랠리가 나와줬다. 이것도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10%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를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봉크로 다시 넘어오시면은 봉크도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노려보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아직은 매수 타점이 안 나왔어요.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매도 타점이 오히려 나왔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봉크 뭐라 했어요? 7월 18일 날 매도 타점 잡고 수익 챙기고 보는 게 좋아 보이네요. 말씀을 드렸죠. 봉크. 그죠? 이런 대응이 필요하다고요. 7월 18일이면 언제예요? 이때요, 이때. 이거는 제 지표에서 매도 타점이 나오기 전에 이때부터 알려드렸어요. 이미 이때부터. 그죠?
보시면은 7월 18일 날짜 보이시죠? 봉크 한번 상승 나오고 나서 음봉 두 개 나오자마자 제가 어떻게 알려드렸을까요? 이날 바로 이 장대 long body 양봉이 나왔을 때, 이것도 기술적 지표가 여러 개가 들어가는 건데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장대 long body 양봉이 나왔잖아요. 보통 이런 양봉이 세게 쏘고 나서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장대 long body 양봉의 절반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은, 그죠? 이런 경우에는 매도를 해야 돼요. 그만큼 지지받는 힘이 분명히 있을 텐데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거는 지지받는 매수세를 깨버리고 내려갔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죠? 지금 이 자리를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어떤 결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그랬을 때는 이 자리가 한 번 깨지면은 다시 올라올지라도 또 깨지고 내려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거 깨지자마자 7월 18일 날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도 사인을 드린 겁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그죠? 7월 18일 날 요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드린 거예요. 그 증적 자료가 다 남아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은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스크롤되고 이모티콘 보낼 수 있고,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방에서 날짜가 다 떠 있어요. 이렇게 날짜별로. 그죠? 봉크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고 나서 하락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봉크에 대한 매수 타점을 또 잡아드릴 겁니다. 아직까지는 매수 신호가 안 나왔어요. 자, 이 텔레방에 지금 운영하고 있는 차트 보는 김서방, 제가 차트 보는 김서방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또 긴급코인 뉴스도 같이 올리고 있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보시면은 제 영상 보고 계신 제 영상에 이 설명란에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차트 보는 김서방 텔레그램 해가지고 링크랑 입장 링크 클릭 후 JOIN 버튼 클릭, 그죠? 링크를 누르시고 JOIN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JOIN 버튼을 누르고 나서 제 번호 010-5901-5249 번호로 텔레그램 닉네임이나 성함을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 제가 구독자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려야 되는데 무분별하게 이 링크가 막 퍼져가지고 이상한 사람들이 막 요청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이 텔레그램 방의 입장 요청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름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와요. 근데 윤정한님부터 신덕한님까지는 문자가 안 들어왔어요. 문자가 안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은 입장을 안 시켜드리고 있고, 태안건, 권태한님은 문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이분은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부 다 제가 문자를 확인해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설명란에 있는 1번, 2번 순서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셔야지만 입장이 된다. 만약에 설명란 못 찾겠으면은 제가 댓글에다가도 이렇게 남겨놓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거에 대해서 댓글에다가 남겨드릴 테니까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차트 보는 김서방 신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호 종목 포착되는, 지표에서 포착되는 종목을 강력한 신호와 함께 종목을 알려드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김서방의 신호 종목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제 번호 010-5901-5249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신청하신 강력한 신호가 발생된 급등 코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